안녕하세요. 산타클루스입니다. 예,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새해 첫날부터 한번 뽑기를 해볼 거예요. 예, 다들 그 어제 푸시로 받은 거 여기서 좋은 거 나오셨나요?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푸시로 받은 변신 뽑기랑 마법 인형 뽑기, 그리고 여기 페일러의 인형 뽑기 육 회는 출석으로 받았거든요. 출석 요 패키지, 음 어디 갔냐, 어, 요거 상자 여기서 받았는데 요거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게 다이아가 칠칠칠이네요. 과연 뭐가 나올지. 일단은 변신 먼저 해볼게요. 제발 나와라. <laughs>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뽑기 시작합니다. 제발. 아, 제발 일월 일일부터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근데 걸어 나오네. 아, 예. 일단 변신은 꽝입니다. 예, 꽝이네요, 꽝. 음, 예, 그, 요거 인형 뽑기 갈게요. 제발. 춤추면서 나와야 되나, 원래? 한 바퀴 돌고? 아, 그냥 살살 걸어 나오는데. 아이고. 예, 일단 푸시로 받은 거는 둘 다 꽝이네요. 예, 아직 그 여섯 개짜리가 나왔습니다. 과연 여기서는 과연 제발 한 번만 출어. 응? 한 번만 나와줘. 어, 돌았다. 한 바퀴 돌면서 나왔어요. 아휴, 예, 꽝입니다. <laughs> 아, 그 일월 일일부터 뽑기를 한번 해봤는데 참 쉽지 않네요. 예, 그러면 올 한 해도 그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들 행복한 한 해 보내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